갑자기 당황하셨죠? <laughs> 잠깐만, 겨가 이렇게 보이네. 여러분, 저 진짜 다이어트 할 거예요. 어제 사실은 남자친구랑 헬스장 끊고 왔거든요. 한 30분 했는데 1년 만에 거의 하는 거다 보니까 힘들어 죽을 뻔했다는, 온몸이 30분밖에 안 돼 삭신이 쑤시고, 그래서 이 살찐 몸뚱이를 열심히 다이어트를 해볼 겁니다. 약간 이런 지금 몸 상태가 너무 포동포동해졌어. 포동포동. 그래서 지금 몸무게도 재보고 살이 쪘어. 한 2kg 정도 찐 것 같아요. 아무튼 내일 다이어트를 꼭 열심히 해가지고, 지금 아침인데도 이렇게 살이 쪘다는 거는 뭔지 아시죠, 여러분? 그 전 몸무게로 돌아가진 않았지만 그래도 몸무게를 열심히 빼보겠습니다. 화이팅! 여러분, 이제 출발합니다. 하울 찍고 이제 가려고요. 오늘은 저번에 제가 엄청 자주 입었던 이 A 블라우스를 입었습니다. 이렇게 옆에가 붕 뜨는 디자인이에요. 그래가지고 엄청 엄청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 그런 블라우스고, 여기 안에는 이렇게 나시를 같이 입어줘야 되는 그런 스타일 랩이어가지고 그렇게 입어줘야 됩니다. 요건 저번에 하울에 나왔던 스커트. 근데 시원하고 좀 좋아요. 근데 살짝 배가 살짝 내 배가 문제긴 하겠지만은. 여러분, 운동복 아시죠? 괜히 관심 가는 거. 그리고 이런 거 하나 사줘야 되는데, 아. 이런 거, 그지? 아니, 이런 거 좋다. 약간 이런 거는 약간 부담스럽지 않을 것 같지 않아? 약간?
그러네.
어? 진짜 지금 약간 좀 부담스러워졌어. 살쪄가지고. 여러분, 저 이런 거 입는 날이 올까요? 왕. 우와, 예쁘다. 근데 이런 거 근데 입어야 더 다이어트 하게 된다는데. 내 몸매에 약간 충격받아가지고. 나 이거 먹을까? 이거, 여러분, 이거 뭐 먹을까요? 어떡하지? 네. 여러분! 짜잔! 다이어트 한다고 사과를, 저녁 사과는 안 좋다고 했지만 그래도 사과. 와, 너무 맛있어 보여. 아, 나 근데 튀김 안 먹기로 했는데 아까? 너무 맛있어 보여서 어쩔 수 없었어요, 여러분. 으.
맛있다. 이제 집에 왔으니까 롤을 좀 할 겁니다, 여러분. 롤. <laughs> 제가 원래는 오늘 남자친구랑 운동을 하기로 했는데 남자친구가 오늘 회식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갑분싸 하면서 운동을 못 갔다. 이래서 오늘 혼자 혼밥을 하면서 매일 운동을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아침을 먹을 건데 이거 오늘 복숭아랑 수박. 짜자잔. 다이어트! 밥을 먹고 먹을까요, 여러분? 무서워. 여러분, 이제 남자친구 동네 와서 이따가 운동을 가야 돼가지고 그 전에 유튜브 편집을 조금 하고 가려고요. 밥 먹으면서 편집하고 그렇게 할 겁니다. 오늘도 샐러디. 이거 진짜 광고 아닌데 계속 오게 되네. 다이어트 음식으로 괜찮은 게 별로 없어서. 오늘은 우삼겹 오믈렛. 이거 진짜 꿀맛입니다, 여러분. 진짜 맛있다. 여러분, 이제 드디어 운동 가는 브이로그 찍는다. <laughs> 내가 일주일 내내 운동 브이로그 찍겠다고 찍겠다고 했거든. 그 남자친구 집 옆에가 바로 헬스장이어가지고 여기거든요, 바로? 걸어서 2분 거리여서 운동복 입고 가고 있어요. 이거 신발 챙겨가지고. 되게 나 오늘 운동복 보여드리자. 이렇게 다이어트! <laughs> 여러분, 저번에 회사에서 했던 데랑 똑같은 데인데 요거는 여기 1층, 2층에 PT 그쪽에 있어요. 웨이트 거기 하는데. 짠! 이렇게. <gasps> 근데 여기 사람이 엄청 많아요, 여러분. 와. 와. 여기 자리를 독점해야 되겠다. 저는 러닝머신을 뛰겠습니다. 숑. 이게 사람이 너무 많아서 밑으로 내려왔어요. 아, 힘들어. 여기서 유튜브 보면서 운동을 또 할 겁니다.
여러분, 남자친구가 이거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응? 갑자기? <laughs> 밀착 취재? <laughs> 오. 오. 자기야, 이거 해놓은 거 보여주자. 제가 어제 알려줬거든요. <laughs> 아니, 뭐지? <laughs> 그거 하는 거 알려줬는데. 그치. 거기 허벅지를 대고. <laughs> 아, 이렇게 허우적거려. <laughs> 오, 좋아, 좋아. 요염해. <laughs> 요염하다, 자기야. <laughs> 요염한 발. <laughs> 여러분, 다리가 고장난 것 같아. 아, 아픈데? 허벅지. 여러분, 안녕. 이제 유튜브로 올리려고 합니다.
아, 나도 팔이 힘이 없다 지금.
나 진짜 열심히 사는 것 같아.
잘했어.
안녕. 여러분, 제 앞으로 짜란 세 가지의 우편이 와서 한번 뜯어보려고 하는데 이렇게 많이 온 적은 처음이어가지고 맨날 성인 되고 초반, 뭐 이제 20살 초반 때까지는 다 엄마가 막 해주잖아요. 근데 이런 부담스러운, 과연 제가 얼마 썼을지. <laughs> 일단 핸드폰 요금 후덜덜. 왜지? 12,000원. 이 집에? 제가 폰을 바꿔서 한 8만 얼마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왜 여기에 12,000원밖에 안 나오지? 그렇습니다. 역시 명세서 보는 건 어렵다. 그리고 이거는 보험. 아, 엄청 많습니다. 이것도 얼마 나왔을지. 보험료 157만 9,400원. 어쨌든 다음 이건 뭐냐? 아, 우리카드. 제가 신한이랑 우리를 쓰는데요. 신한을 좀 많이 쓰는 편이고 우리는 별로 안 써요. 근데 이번 달에 얼마 썼을까?
아! 쓴 게 아니라 날라온 거구나. 짜란! 이거 신청했던 게 맞네요, 카드가. 제가 잃어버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그리고 이거 언박싱 해야지. 여러분, 드디어 왔습니다. 드디어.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정말 여러분들도 기다리셨을 겁니다. 아닌가? 짜란! 짜란! 이게 어떤 거냐? 짜라란! 여러분, 맞춰보세요. 비둘기 못 들어오게 하는 거! 그거 베란다에 저 비둘기 나왔잖아요, 저번에. 근데 비둘기를 이제 이거 설치하라고 하셔가지고 다들 이거를 칠해볼게요. 요거를 이거 타이 요걸로 슉 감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잠깐만. 이제 설치를 할 건데, 다행히 아직 알은 낳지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 짠! 여러분, 이제 못 오겠죠? 다 했는데, 아니, 살짝 부족해요, 저기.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아니, 근데 완전, 진짜 보니까 제가 이거 하다 보니까 여기 똥을 쌌어. 아, 진짜로. 아, 진짜. 가림막. 아, 진짜. 여러분! 오늘 일요일이에요, 여러분. 근데 지금 제가 차에 있잖아요. 근데 짜잔! 외딴 동네에 <laughs> 와 있습니다. 여기 어디냐면 부천인데 오늘 친구 생일이거든요. 저번에 지하상가 쇼핑했던 그 친구 3명을 또 만납니다. 그 친구 중에 한 명이 생일이에요, 오늘. 그래가지고 선물도 짜라란 준비를 했고, 그래서 오늘 케이크도 하고 밥도 먹고 하려고 동네에 왔습니다. 뭔가 차가 생기니까 혼자 이렇게 운전하고 오는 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원래 여기까지 오려면 진짜 멀고 막 1시간 반 막 이렇게 걸리는데 오늘은 40분 만에 도착을 했네요. 그래서 오늘 뭘 샀냐면 짠! 어반디케이! 저 요거 있잖아요, 여러분. 눈. 이거 스페이스 카우보이 반짝이 엄청 많이 여쭤보셨던 그거를 친구도 갖고 싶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준비를 했습니다. 친구 만났습니다, 여러분. 아! 벌벌벌! <laughs> 여러분, 귀여운 거 3일 3, 2, 1. 짜라란! 어, 귀여워, 어, 귀여워. 그랬죠?
뭘 그랬어? <laughs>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어, 그랬죠, 귀여워. 어. 여러분, 이거 저희 집에 있는 거 하늘이도 샀대요.
뭐 없어, 내가.
그래. 아, 여기까지 왔었는데. 다시, 다시, 다시. 정말. 간식, 간식.
물 마시는 중.
바쁘?
여기 좋았어. 유튜브 각, 유튜브 각. 야, 귀여워. 여러분 출발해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우리 이제 출발해.
아우, 뉴코 앞에?
그 홈플러스 바로 옆에 있는 거 있잖아. 어디라고 해야 되지? 너 안 보이는데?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laughs>
뭐야, 쟤 케이크.
축하합니다. 왕.
이게 뭔 또 깜짝 파티를.
우리 열심히 열심히 했는데 안 됐네?
아, 너 같이 한 거야?
<laughs> 어.
아, 진짜?
실패.
아니, 안 실패. 하니 아직 못 봤어.
안 실패?
아니, 나 아직 못 봤어. 하니
아, 못 봤지? 짜잔.
그런 애, 아, 이거
응, 좋아요. 나 선물 증정시켜도 돼?
문더스트. 어, 선물 갖고 왔어? 가져왔어?
짜라란.
와, 뭐야?
<laughs> 와.
오. 와. 나 진짜 사려고 되는데.
엄청 갖고 싶어 했거든요.
어반자케이?
어. 봐봐, 봐봐.
뭔데? 되게 포장이. <laughs> 이거 뭐야?
선물 포장. 과대 포장 좀 심해.
폭신폭신 캐시미어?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이거 완전 이쁜 거 있잖아. 와.
<laughs>
아까운데. 잘 쓸게, 봄아. 너무 이뻐.
그치? 오.
근데 이게 티가 안 나. 봄아 머리.
우와, 고구마 벌써.
오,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어, 여기 좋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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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생일 서비스도 받았습니다. 와.
하늘 들고 이 하늘 이것도 있을 때 그래서 보면서 약간 와, 이런 남자친구 만나야겠다 이런 생각.
그냥 이게 막 문 열어주고 이런 거?
아니 뭐, 아니 말투부터가 그 유튜브에서 그런가?
<laughs> 아, 그런가?
원래 그러지.
아니, 근데 형?
아니, 같이 놀면 원래 그래, 원래.
맞아, 그렇긴 해. 근데 형부들도 그러지 않아?
내 형부들?
응.
뭐 안 그러는 것 같은데.
<laughs> 다 sweet하지 않나?
아니, 친절해. 이런 sweet함이 없. 그 sweet함이 있다니까? <laughs> 꿀이 떨어져.
아, 그런가?
어. 너무 좋아하나 봐.
아니, 어제 친구들 만났는데도 나한테 무일한테 계속 잘하라고, 계속 무일이 진짜 넌 잘해라 계속 이러는 거야.
어 진짜 아니 근데 막 다 맞춰주고.
그럼 좋은 거야.
이거 뭔데? 일주일 브이로그야?
아닌 것 같아. 어, 일주일 브이로그.
이게 좀 쌓여간다. 해야 될 게. <laughs> 나 진짜 일주일 동안 잠을 제대로 못 자.
우리 편집자님 이 Q&A 질문 해볼까, 질문?
아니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막 약간 도와주는 식 해서 힘들면은 나 다음에 할게 막 이런 식으로 하려 했는데 이거 유튜브에 대놓고 편집자님 생각하고 떠들어가지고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도와줄게 이러고 도와주고 아 이번에 좀 발을 뺄 수가 없다.
뭘 알아야. 왜? 아니, 진짜 개웃기네. 그러니까 너가 밸런스 맞추면서 약간 언제나 하고 안 하고 약간 이거였는데
어 너무 <laughs> 발을 묶어놨어.
<laughs> 내가 박제해놨어 되게 내가.
도망갈 수 없어.
편집자님이 새겼어요, 여러분.
노예됐어. 그래서 요즘 맨날 새벽 3시에 자.
근데 엄청 오래 걸리지?
음.
생각보다.
얘가 왜 맨날 우리 놀러 올 때마다 왜 안 찍어 이랬잖아. 그 마음을 알 것 같아. 분량 늘어나고 인간들 늘어나봤자 좋을 게 하나도 없어.
분량 늘어.
얘 혼자 나오는 게 제일 편해. 나와서 언니랑 같이 떠드는 거. 얘는 언니가 제일 웃겨.
걔 이상한 애 같아 약간. 야, 쟤네 너무 부담스럽게 있어.
뭘 보면.
정신없어. 여러분, 힘들어. 아침 운동을 왔습니다. 10시. 가장 가벼운 걸로 입고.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지? 잠깐만. 짠! 여러분, 여기가 그 남자친구 집인데 남자친구 아까 운동하고 와가지고 제가 살짝 실수를 한 게 남자친구 집 주변으로 헬스장을 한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운동하려면 남자친구 집 주변에서 운동하고 그 다음에 여기 와서 씻고 저는 이제 가거든요. 그냥 무슨 루트인지 모르겠지만 근데 남자친구 회사가 있고 그래서 저는 그냥 여기 자주 이용한답니다. 약간 <laughs> 예쁜 날이에요, 여러분. 근데 제가 지금 입술이 차에 있나 봐요. 어떡해? 이럴 때 어떡하죠? 아니 그리고 지금 약간 맥락이 없는 것 같긴 한데 가방이 이렇게 더러워졌어요, 여러분. 이거 뭐죠? 가방에 립스틱이 없어서 진짜 제 쇼핑몰 시작하는데 사무실을 보러 가는 거 어우 <laughs> 입술 없으니까 사무실도 보러 가고 일도 하고 라이브 방송에서 봤던 이야기들을 이렇게 정리를 할 겁니다. 야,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여러분. 여러분, 비가 와서 떡볶이를 먹으려고요. 여기 너무 맛있어. 배고빵. 입술이 없어. 떡볶이 중간 맛. 최애 고구마 치즈볼. 역시 전바점이 맞나봐요, 여러분. 저희 동네는 맛없는데.
여러분, 카페에 왔습니다. 이제 일을 할 건데 어제 라이브를 했거든요. 그거를 이제 한번 다시 읽어보면서 댓글 같은 것도 보고 막 어떤 스타일 원하는지 정리를 해보려고. 올리브영 가서 급하게 발랐다. 어제 메모를 했거든요. 요거를 블라우스 셔츠가 주력인데 그거에 맞는 하이드를 꾸리면 어떨까 해가지고 그거를 적어보겠습니다. 컨셉은 꾸안꾸 뭐라 하셨는데? 꾸안꾸 데일리 룩인가? 아, 맞다, 맞다. 꾸안꾸 데일리 룩. 인데 여기서만 컨셉이 포괄적인 것 같아가지고 <clears throat> 너무 모던하진 않고 데일리한, 근데 너무 샤랄라하지 않은. 공부 중. 여러분! 이제 그 사무실로 한번 보러 출발을 해보려고요. 근데 충격적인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차에도 틴트가 없었어. 그럼 도대체 어디 있다는겨? 여튼 살아서 만나요, 여러분. 서울 쪽이라서 퇴근 시간 전에 빠르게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사무실에 왔습니다.
뭐야?
유튜브.
끝난 거 아니죠?
어?
끝난 거 아닌데.
이쪽에 그게 맞나 봐. 동대문 주변이라. 맞아, 강아지 있다 있어. 안녕. 아, 귀여워. 빠바바바.
모르고 그러면 되겠다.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거의 전문가셨구나.
여기도 쇼핑몰을 하신대요. 제작을 직접 하신다 해서 여기에 작은 스튜디오도 있나 봐요.
아, 이빨.
<laughs> 괜찮아? 이렇게 그래서 이런 데서 이렇게 디테일 것도 찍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근데
진짜 지금 얘기하면서 한 100가지 나온 것 같아. <laughs> 진짜.
이게 많이 준다? 애들이 너무 <laughs> 미안해. <laughs> 뭐 싫어한다니까. <laughs> 진짜 짜증나게. 이씨 그러면서.